지금거신전화는 이 드라마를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기다렸는데요. 기대를 너무 크게 했던 탓인지 제가 1화를 보고 리뷰를 바로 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도 2화를 보고 나서 유연석 배우가 멱살 잡고 끌고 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워낙 원작을 읽고 난 후에 그 감정이 너무 좋았어서 마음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원작이 있는 드라마라서 중간중간 스포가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 2화를 보니 원작에 충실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아마 원작 보신 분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원작에 나오지 않는 인물 설정이 있죠. 오늘은 왜 원작과 다른 설정을 굳이 넣었을지 그 점에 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원작과 다른 가장 큰 설정은 바로 서브남주와 서브여주의 설정인데요. 서브남주와 여주의 가장 큰 역할이라면 아마도 주인공 남녀가 서로가 서로를 원하고 사랑하고 있음에도 자신들만 그 사실을 모르고 있을 때 질투심을 자극해서 서로를 향한 마음을 깨닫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나유리는 명문대를 졸업하고 빼어난 미모와 타고난 친화력을 탑재한 밝고 사랑스러운 인물이죠. 어쩌면 어두운 그림자를 끼고 살아가는 희주와는 정반대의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사언이 방송국 앵커 시절 나유리의 사수였고 나유리는 완벽한 남자 백사언의 덕후인데요. 이런 나유리는 홍희주의 마음을 자극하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은 백사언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홍희주이죠. 백사언과 맺어진 이 결혼을 깨고 이 테두리 안에서 도망만 치면 제대로 숨을 쉴 수 있을 거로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406 협박범이 되더라도 백사언과 이혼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던 홍희주였는데 여느 때와 다르게 아침밥을 만들어주고 아빠에게 닥친 불행한 사건 속에서 나쁜 꿈 꿨다고 생각하라며 위로해주는 백사언에게 자꾸만 심장이 나대기 시작합니다. 1, 2편만 보면 백사언과 홍희주가 3년 전 결혼 때문에 처음 인연을 맺었다는 생각이 들겠지만 사실 이 두 사람은 이미 어려서부터 인연이 있었습니다. 백사언이 홍희주 자매의 과외교사를 했었으니까요. 희주 언니인 홍인아의 공부를 봐줄 선생으로 이웃집에 살던 백의원의 손자인 백사언이 낙점이 된 거죠. 그때 백사언의 나이가 18살, 희주의 나이는 12살이었죠. 사실 희주가 백사언을 처음 본 건 홍 회장의 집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9살 때였는데요. 홍 회장의 집으로 들어왔을 때 사람들은 희주만 보면 클럽 가수 출신 사모가 데려온 딸이라며 수군거렸고 자연스럽게 희주는 보고 싶은 아빠를 생각하며 어두운 곳만 찾아 혼자 있게 되었습니다. 부자들이 모여 살던 동네라서 담장이 굉장히 높았고 마음 둘 곳 없던 희주는 골목골목 미로 속을 헤매는 사람처럼 홀로 다녔습니다. 백사언을 처음 만난 곳은 바로 이 좁고 어두운 곳이었죠.
희주보다 먼저 와있던 소년이 있었으니 바로 교복을 입고 있던 소년 백사언이었습니다. 백사언은 그곳에서 혼자 울고 있었는데요. 저기, 어디 아파? 용기를 낸 희주가 백사언에게 말을 걸었죠. 그곳에서 희주는 울고 있는 백사언을 위해서 노래를 불렀어요. 아기 다람쥐는 똥을 못 싸요. 도토리는 싫어, 포도가 좋아. 자신의 어두운 기억만 바라보던 백사언의 시선이 희주에게로 옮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어쩌면 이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최연소 대변인이며 잘나가는 백사언에게는 약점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가장 약한 모습일 때 두 사람이 만났던 거였습니다. 그때부터 서로에 대한 마음이 자라고 있었던 거죠. 이런 마음을 서로 자각하지 못한 두 사람에게 서브 남주와 서브 여주는 깨달음을 주는 역할을 해줄 것 같은데요. 서브 남주로 나오는 지상우 역시 원작에는 없던 인물입니다. 지상우는 요즘 스타일 얼굴에 잔근육이 돋보이는 몸매, 잔잔한 눈웃음과 다정한 성격까지 갖춘 매력남이죠. 희주의 대학 선배이며 누가 봐도 희주에게 사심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수화를 아주 잘하게 된 것도 희주와 대화를 하기 위한 것이었으니까요. 20만 구독자를 가진 개인 방송 크리에이터이기도 한 그가 지금 관심 있는 것은 미제 사건입니다. 법원에서 오랜만에 다시 만난 희주에게 그는 관심 있는 미제 사건이 있다고 했는데요. 어떤 분들은 지상우가 협박범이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지상우는 협박범은 아닌 것 같습니다. 협박범과 똑같이 마스크를 지상우 얼굴에 갖다 대도 전혀 다른 사람의 얼굴이잖아요. 제 생각에는 지상우는 백사언 집안의 비밀, 홍인아가 알고 있던 그 집안의 비밀을 파헤치는 인물이 바로 지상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원작 줄거리 요약 리뷰에서 진짜 백사언은 어려서부터 살인을 저지르던 살인범이어서 혼외자인 지금의 백사언을 진짜 백사언으로 둔갑시킨 거라고 했었는데요. 아마도 그 진짜 백사언이 저지른 수많은 살인과 그 살인사건을 덮어버린 백의원에 대한 흑막을 걷어낼 사람으로 지상우가 설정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둡고 좁은 곳에서 첫 만남을 가진 백사언과 홍희주, 406 협박 전화로 깨닫게 될 서로의 마음만큼 시청자의 마음도 설레고 시청률도 올라가길 응원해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